샬롬, 오늘의 말씀지기 박종준 간사입니다. 더워지는 여름 날씨를 이길 힘을 주시는 그분은 누구십니까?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여름 날씨보다 더 뜨거운 믿음을 주시길 소망합니다. 고린도후서는 기쁨의 서신입니다. 여러 가지 분쟁으로 어려움을 겪고 있던 고린도 교회가 믿음 안에서 회복됐다는 소식을 들은 바울은 매우 기뻤습니다. 회복되기 전 고린도 교회로 가는 바울의 걸음은 한없이 무거웠지만 교회가 회복됐다는 소식을 듣고는 이제는 갈 필요가 없어졌다고 고백합니다. 그들이 믿음 안에서 분쟁을 해결했기 때문입니다. 그럼 오늘 본문을 보겠습니다. 고린도전서에서 바울은 고린도 교회 방문 계획을 밝힌 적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 계획은 변경됐습니다. 바울은 방문 대신 편지 보내기를 선택했습니다. 내가 내 목숨을 걸고 하나님을 불러 증언하시게 하노니 내가 다시 고린도에 가지 아니한 것은 너희를 아끼려 함이라. 우리가 너희 믿음을 주관하려는 것이 아니요 오직 너희 기쁨을 돕는 자가 되려 함이니 이는 너희가 믿음에 섰음이라. 이와 같이 고린도 교회를 믿음 안에서 회복시키신 하나님의 약속은 신실하십니다. 우리를 너희와 함께 그리스도 안에서 굳건하게 하시고 우리에게 기름을 부으신 이는 하나님이시니 그가 또한 우리에게 인치시고 보증으로 우리 마음에 성령을 주셨느니라. 하나님께서는 한없이 불안한 인간의 삶을 그리스도 안에서 굳건하게 하셨습니다. 하나님은 믿는 우리에게 확정도장을 쾅 찍어주시고 살아갈 능력을 주셨습니다. 예기치 못한 일이 닥칠지라도 우리는 주님을 신뢰함으로 담대히 그 앞에 설 수 있습니다. 히브리서 11장에 보면 많은 믿음의 선진들이 이러한 믿음으로 살아갔다는 사실을 알 수 있습니다. 하란에 살던 아브라함은 하나님께서 그 땅을 떠나라고 명하셨을 때 앞으로의 일을 다 알 수는 없었지만 선하신 하나님을 신뢰함으로 나아갔습니다. 아브라함의 부인 사라는 100세가 넘어 단산했지만 아이를 낳을 거라는 하나님의 약속을 믿음으로 잉태할 수 있는 힘을 얻었습니다. 바울은 고린도 교회 성도들의 믿음도 이와 같다고 말합니다. 그리스도 안에서 받은 하나님의 모든 약속은 예가 됩니다. 이루어집니다. 조금 더딜지라도 반드시 성취됩니다.
바울은 모든 고린도 성도들이 이 약속 앞에 아멘으로 화답하길 바랐습니다. 아멘. 오늘 말씀에 우리도 아멘으로 화답하길 원합니다. 때때로 우리 앞에 어려움이 닥쳤을 때 이제는 끝났어. 이 일은 내 능력 밖이야 라고 생각하지 않고 그래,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는데 할 수 있고 말고 라고 하길 원합니다. 우리 앞에 많은 계획과 좋아 보이는 일이 있지만 맞다, 하나님의 뜻이 우선이지 라고 하길 원합니다. 바울과 고린도 교회 성도들이 환난 중에도 위로를 받았고 고난 중에도 하나님을 의지했던 것처럼 우리도 믿음을 의지하길 원합니다. 우리 안에 계신 성령님의 음성에 민감하길 원합니다. 샬롬.